2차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함수는요, 2차 방정식의 형태에서 0 대신에 y를 대신 쓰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쉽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어떻게 생겼냐면 y는 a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형태로 사용이 됩니다. 자, 이것을 2차 함수의 일반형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자, 이 일반형에는 조건이 좀 있는데요. 뭐냐면 2차 항은 무조건 살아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a는 절대 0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 방정식하고 동일하죠? 자, 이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고요. 자, b와 c는 0이 되어도 무방합니다. 무방하지만 이것을 우리는 상수, 즉 수로 나타냈을 때 완성된 2차 함수의 일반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유형 분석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2차 함수가 아닌 것을 고르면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일단 함수가 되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x라는 문자와 y라는 문자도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등호라는 것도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특히 이 중에서 x가 갖게 되는 차수는 바로 2차가 돼야 된다는 뜻이죠. 1차항과 상수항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자, 아닌 것을 고르라고 했는데요. 1번부터 한번 살펴보죠. 1번에는 일단 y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함수로서의 기능이 아니라 바로 방정식으로 우리가 봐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 y도 있고요. 그 다음에 x제곱도 있어요. 그리고 등호도 있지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추었기 때문에 2차 함수가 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y는 x-1 곱하기 x 플러스 3 마이너스 x제곱이에요. 이것을 전개해서 간단히 해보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x제곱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사라져 버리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2차 함수가 될 수 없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자, 네 번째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서 a는 0이 아니다 라고 했으니까 2차 항은 살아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건 2차 함수가 맞겠습니다. 그 다음에 5번에 보시면 y는 5분의 2x제곱 마이너스 8분의 7이라고 했어요. 자, y도 있고요. 등호도 있고요. 그 다음에 x제곱도 0이 아닌 수로 살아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여기에서는 지금 아닌 것을 골라달라고 했으니까 바로 정답은 1번과 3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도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2차 함수인 것은 그랬어요. 자, 일단 y는 이라고 해서 보기 1, 2, 3, 4, 5번에 전부 다 들어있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러면 x제곱이 있나 없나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1번 같은 경우는 괄호의 제곱을 전개를 해보시면 x제곱 플러스 2x 그 다음에 플러스 1인데요. 자, 여기서 x제곱을 빼버리라고 그랬으니까 바로 이것은 2차 함수가 아니라 1차 함수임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2번의 보기는요. y는 3x-4, 그러니까 x가 갖는 차수가 바로 1차 항이 보이게 되죠. 이것 역시 1차 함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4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x제곱인데요. 괄호를 벗겨내게 되면 4x제곱에 마이너스 3x에 마이너스 4x제곱이 돼서 4x제곱이 이렇게 사라집니다. 그러면 남는 것은 마이너스 3x만 남게 되겠죠. 자, 이것 역시 1차 함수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자, 4번을 보시면 y는 x제곱분의 1이라고 했어요. 자, 이것은 바로 분모에 2차가 들어가 있는 경우죠. 이런 경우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착각을 많이 하시는데, 자, 이것은 사실 고등학교 가서 이렇게 방정식으로 바꿔보면 x의 마이너스 2차가 됩니다. 그래서 이건 플러스 2차가 아니라 마이너스 2차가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번 y는 x 곱하기 x 마이너스 3인데요. 자, 이것은 전개를 해보시면 x제곱 마이너스 3x가 돼서 2차 항의 계수도 이렇게 살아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2차 함수인 것은 바로 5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도전 문제 두 번째 형태 보도록 하시죠. 역시 2차 함수인 것은 그랬습니다. 자, 1번을 보시면 마이너스 2x가 최고차항이기 때문에 1차 함수고요. 그 다음에 2번에 보시면 요 x제곱과 뒤에 나오는 x제곱이 이렇게 있는데요. x제곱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2차가 사라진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보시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일 테니까 이것도 1차 함수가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는 분배 법칙에 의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가 되지요. 바로 이것이 2차 함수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자, 마저 4번을 살펴보시면, 자, 전개하게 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6에 플러스 2x가 돼서, 자, 2x마저 사라져 버려서 상수만 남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건 상수함수라고 불려지는 것인데요. 이것도 역시 2차 함수가 될 수가 없겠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보기를 보시면 2x의 세제곱이 죽지 않고 그대로 살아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3차 함수라고 불려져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3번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